안녕하세요, 슈입니다. 지난 오월 십구일 저녁 여덟 시에 명조 첫 공식 방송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간단하게 공식 방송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왔는지 정리해보는 영상 준비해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사전 예약 보상인데요. 사전 예약을 무려 삼천만 명이나 했고 글로벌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도 오백만 명을 달성해 회오리 무늬 스무 개랑 별의 소리 이백 개, 그리고 다양한 육성재화와 프로필을 지급해주고 아귀의 혼이라고 하는 무기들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상자를 준다고 합니다. 이 회오리 무늬랑 별의 소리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명조에도 이런 뽑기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 회오리 무늬가 상시 뽑기를 할 수 있는 기본 뽑기권이고, 별의 소리는 이런 뽑기권이나 아니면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하는 데 사용하는 게임 내 재화로, 원신에서는 원석, 나홀랩에서는 마정석과 비슷한 재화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발팀의 답례라고 해서 오월 이십사일에 회오리 무늬를 추가로 열 개 더 배포해주고, 이십오일에는 이 금빛 파도 무늬를 열 개 추가 배포한다고 하는데요. 이 금빛 파도의 무늬는 픽업 뽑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뽑기권으로 오픈 직후에 열리는 기염이나 이후 열릴 예정인 음림 같은 특정 캐릭터를 뽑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뽑기권입니다. 그리고 출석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총 칠 일간 출석 시 상시 뽑기권 네 개랑 픽업 뽑기권 네 개, 그리고 사성 캐릭터인 산화를 지급해주고, 추가로 특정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회오리 무늬를 총 사십 개, 그리고 별의 소리를 천육백 개 지급해주며, 마지막 날에는 오성 무기 보급 상자를 한 개 준다고 하니까 열심히 레벨을 올려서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 이벤트랑 별개로 삼십 레벨 달성 시 회오리 무늬 열 개를 추가로 준다고 하니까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보상을 전부 정리해보면 별의 소리 천팔백 개에 회오리 무늬 팔십사 개, 그리고 금빛 파도의 무늬를 열네 개 준다고 하니 이것만 써도 오성 캐릭터를 한 개 이상 가져갈 수 있고, 무기랑 캐릭터도 배포한다고 하니 초반에 꽤 많은 양의 재화를 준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아까 잠깐 소개해드린 픽업 캐릭터 같은 경우 기염이라는 캐릭터랑 무기가 먼저 출시되고 정확하게 삼 주 후인 유월 십삼일 날 음림이라는 캐릭터랑 무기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음림이 출시일로부터 정확하게 삼 주 후에 나오니까 두 캐릭터 모두 삼 주간 픽업 뽑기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앞으로도 신규 캐릭터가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픽업 뽑기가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씨비티를 플레이해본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두 캐릭터 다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라고 하니 취향에 맞는 캐릭터를 뽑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어서 명조의 뽑기 시스템인 튜닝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해줬는데요. 우선 천장은 팔십 뽑이고 첫 오성 캐릭터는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픽업 캐릭터가 나오며, 처음으로 나온 오성 캐릭터가 픽업 캐릭터가 아닐 경우 다음 픽업 뽑기에서는 확정으로 픽업 캐릭터가 나오고, 무기 뽑기 같은 경우 똑같이 천장은 팔십 뽑이지만 오성 무기가 나온다면은 반드시 한정 오성 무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차 씨비티 때 해외 유저 중에 한 분이 이억이 넘는 돈을 써가지고 뽑기를 돌려본 결과 육십 뽑부터는 캐릭터나 무기가 나올 확률이 증가했고 팔십 뽑 천장을 보는 경우는 많지 않았으며 평균적으로 한 칠십 뽑쯤 오성 캐릭터나 무기가 나왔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서 뽑기를 진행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보자 튜닝이라고 해가지고 최대 오십 번 튜닝을 진행할 수 있는 이벤트 배너가 따로 있는데요. 여기서는 십 뽑당 여덟 개 무늬만 있으면 뽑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총 사십 개 회오리 무늬로 오십 번 뽑기가 가능한데요. 이 오십 번 뽑기 중에 오성 캐릭터 한 개를 확정으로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오십 뽑을 채우기도 전에 오성 캐릭터를 뽑았다면 남은 뽑기를 한다고 해서 추가로 오성 캐릭터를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남은 뽑기를 할 필요는 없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초보자 튜닝에서 오성 캐릭터를 획득했다면은 이어서 초보자 자유 선택 튜닝이라고 하는 추가 배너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다섯 개의 오성 캐릭터 중 한 개의 캐릭터를 선택해서 확정으로 뽑을 수 있는 뽑기 이벤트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뽑기 이벤트 말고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역경의 탑이라는 컨텐츠를 클리어하고 다양한 육성 재화랑 사성 캐릭터를 받을 수 있는 비경의 뇌정이라고 하는 이벤트랑 로그라이크 던전을 클리어하고 별의 소리랑 다양한 육성 재화를 받을 수 있는 신비한 경지 도전, 그리고 미니게임을 클리어하고 다양한 육성 재화를 받을 수 있는 날짜 비첨 동호회 이벤트, 그리고 공명자들을 이용해 몬스터를 잡고 보상을 받는 합금 재련 이벤트까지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며, 온라인 이벤트가 아닌 오프라인 이벤트로 유월 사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한 달간 달콤커피랑 콜라보를 진행할 예정이며, 제휴 세트를 구매할 경우 선착순으로 포토카드, 게임 쿠폰을 비롯한 여러가지 굿즈를 받을 수 있고, 유월 삼일부터 유월 이십삼일까지 삼 주일간 맘스터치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으로 선착순으로 명조 게임 쿠폰과 포토카드를 나눠준다고 하며, 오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일주일간 홍대 건물 옥상에서 크라운리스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이런 오프라인 행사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부분인데, 원래 씨비티 때는 메인 스토리가 사 막까지 공개되어 있었는데 정식 출시 때 오 막 곧 내리는 비 스토리랑 육 막 멀리 날아가는 군기 스토리가 추가된다고 하고, 기염, 늑양, 음림의 얽힌별 임무인 긴 밤이 밝아올 때랑 야수의 귀환, 그리고 나만의 길 스토리가 점진적으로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신규 피브이나 신규 음원, 그리고 신규 피규어 같은 것도 공개가 되었는데 공식 사이트에 가시면 이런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으니 시간이 나신다면 공식 사이트에 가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도 오래전부터 기다리고 있던 게임이라 사실 기대보다는 걱정이 많이 앞서는 게임인데요. 부디 게임이 잘 나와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게임으로 자리 잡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명조 소식이 나오면 열심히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 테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쿠키 있어요.